예, 저는 남해 망운산 화방사에 와 있습니다. 화방사는 금산의 보리암, 호구산의 용문사와 더불어서 남해의 삼 대 고찰입니다. 이 화방사는 신라시대 때 창건되었고 고려 중기 때 혜심선사께서 중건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고려 후기 때 만들어진 고려 팔만대장경의 판각지가 바로 이 일대이기도 합니다. 그때 화방사는 판각의 중심지로서 활약했습니다. 특히 이 화방사는 남해 유배해온 많은 유배객들이 한 번씩 들려서 참배하고 시를 남긴 곳이기도 합니다. 이제 그 중에 영조 때 왔던 겸재 박성원도 이곳에 와서 시를 남겼습니다. 겸재 박성원은 천육백구십칠 년에 태어나 천칠백육십칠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가 유배를 온 것은 천칠백사십사 년 영조 이십 년 때였습니다. 어, 영조가 기로소에 들어가겠다는 것을 만류하다가 역린을 건드려 이곳으로 위리 안치되었습니다. 천칠백사십사 년 구월 달에 이곳에 와서 천칠백사십육 년 일월경 해배되어 돌아갑니다. 햇수로는 삼 년이지만 달수로 따지면은 십칠 개월 정도, 일 년 오 개월 정도 머물렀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겸재 박성원은 이 남해의 지식인들과 더불어서 많은 시와 학문을 주고받았고, 특히 남해의 명승지라든가 고적을 다니면서 시를 남겼습니다. 어, 대단히 많은 시를 남겼는데 어, 작품 제목만 하더라도 이백팔십육 수가 됩니다. 그러니 작품 수로 따지면은 사백여 수에 가까운 엄청난 작품을 남겼습니다. 이 작품은 현재 남천록이라는 이름으로 어, 묶어져 있고 어, 또 근래에 번역되어 출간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은 겸재 박성원의 작품 세계에 대해서, 유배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이순신 순국공원입니다. 박성원의 시에 보면은 정숙범 형의 화, 시의 화답함이라고 하는 스물일곱 수로 된 연작시가 있습니다. 그곳에 보면은 이순신 장군이 어, 순국하신 그때의 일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물론 세월은 많이 지났죠. 그게 보면은 어, 몹시 춥다가 어, 이십일일 날 어, 날씨가 풀렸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 다른 또 작품에 보면은 어, 십일월 십구일 순국한 날 어, 날씨가 몹시 추웠다가 어, 다음 다음 날 이십일일 날 날씨가 풀렸다는 어, 그런 기록이 나옵니다. 그걸 물어봤더니만은 동네 사람들에게 이 이순신 장군의 어, 순국한 날과 그 다음 날은 춥다가 따뜻해지는 것이 어, 의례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이순신 장군의 왜구에 대한 어, 적개심과 어떤 그런 복수심이 어, 첫날과 이튿날까지 남았다가 다음날 발인하면서 이제 풀렸다는 그런 사실을 어, 보여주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시를 어, 박성원은 직접 다니면서 겪으면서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네, 이곳은 남해의 피서지라 할 수 있는 오동뱅입니다. 어, 이백여 미터에 이르는 긴 계곡이 형성되어 있었던 곳입니다. 어, 지금은 많이 어, 잊혀졌습니다만은 예전에는 어, 남해의 풍류객들이 이곳에 와서 어, 피서도 하고 어, 어, 주안도 마셨던 이제 그런 곳이었습니다. 박성원은 어, 유배에 왔을 때 이곳에 어, 들립니다. 이곳에 와서 어, 이 동네 어, 지식인들과 함께 시도 읊고 어, 풍악도 즐기면서 한여름의 피서를 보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연작시에 보면은 이 작품은 스물일곱 수가 모두 어, 남해의 풍속 시첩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남해의 풍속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어, 남해가 갖고 있는 다양한 특성들과 어, 독특한 어떤 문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자세하게 나옵니다. 어, 이런 작품들을 통해서 우리는 어, 십팔 세기 중엽 남해의 모습을 어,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는 아주 대단히 소중한 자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